은행나무에 대한 내용도 있어요. 저희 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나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부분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?
양평의 용문사에 이제 그 1100년 된 은행나무가 있습니다.
아,
그러니까 은행나무는 사람한테 어쩌면 그럴지도 몰라요. 까불지 마. 나는 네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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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그 전조부터 다 살아온 걸 다 알고 있어.
그래서
뭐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죠.
네, 그러네요.
300살이라 드신 어떤 <laughs> 나무님이 계신 거에 대해서 신비스럽고 존경스럽고 그렇죠.
네.
그런데 그 나무가 아직도 열매를 맺고 있다는 거예요.
아,
사람 같으면 60 넘으면 생산활동이 끝나는데 1100년이 지난 나무가 아직도 생생하게 열매를 맺고 있어요.
네. 생식 활동을 하고 있네요.
용문사 절에서 이 나무가 있으면 나무 주변으로 까만 그물망을 쳐놨어요.
네. 음,
열매가 떨어지면 그걸 수확하려고.
어.